환전소 쭉 몰려있는 골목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람도 없고 150엔 붙어있는 거야. 내가 한 5,000달러 바꿨거든? 7 얼마여야 되잖아. 근데 갑자기 나한테 6 얼마를 주는 거야. 이상하다 그랬더니 맞다고 막 그러면서 돈을 막 줘. 왜 이거 주냐 그랬더니 커미션 커미션 이러는 거야. 그래서 いくら 얼마인데 그랬더니 8%라는 거야. 근데 그걸 안 써놨어, 그 가게에. 그 사람들이 그냥 돈 내면 당연히 그걸 주는 줄 알고 받아서 가는 거를 알고 이용해서 그런 가게가 정말 그 사이에 껴있는데
받아서 그냥 가는, 모르지. 사람들.
2부에서 다시. 그래서 내가 캔슬 이러고 되게 화를 냈거든? 그랬더니 나한테 돌려줬어, 돈을. 나와보니까 그 가게가 깡패들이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앞에 머리까지 등치 큰 남자가 서 있는 거야, 한 명이. 그리고 딱 손님만 한 명씩만 들어가게. 물어봤더니 그런 데가 정말 있다고 그러더라고. 가게 사진 찍었거든? 그거 첨부해서 그 가게 가지 마세요.
첨부할걸. 와,
근데 신주쿠에서 환전할 때는 꼭 계산을 하시고 반드시 가게 앞에 no commission이라고 붙어 있는지, 대머리 아저씨, 뚱뚱한 아저씨, 깡패 같은 사람이 입구에 서 있고 혼자 들어가는 데는 가지 마세요.